이 또한 청중에 맞춰서 말을 하는 거지만 이 언제라는 부분이 집중을 시키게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말의 특성상 언제라는 부분, 그때, 뭐뭐 했을 때, 그저께, 어제, 오늘, 상당히 집중시키기 좋은 강한 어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언제를 먼저 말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주어 동사법에 관한 동사를 먼저 말한다. 그 다음에 전치사 부사를 뒤에 붙인다. 이 부분에 깨지지 않냐고 말씀하신 분들 계시는데 안 깨집니다. 심지어 다 맞아요. 자, 육하원칙이 무조건 전제가 돼야 됩니다. 자, 기승전결도 다들 아실 거예요. 그죠? 기승전결 네 개로 나누는 거죠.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혼동을 합니다. 아니, 기승전결로 쓰라는 거예요? 육하원칙을 쓰라는 거예요? 뭐예요? 요 육하원칙에 관한 부분은 특정 이슈, 이벤트에 관한 육하원칙을 말합니다. 그게 승에만 들어갈 수도 있고 전에만 혹은 결에만 혹은 기에만 들어갈 수도 있고요. 다 들어갈 수도 있어요. 기에 해당하는 육하원칙이 있을 수 있고요. 승에 관한 육하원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하원칙은 무조건 들어간다는 전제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제가 주어 동사는 그대로 간다고 했죠? 자, 요 결을 빼지 말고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합니다. 결, 기승, 전, 결. 요 결은 동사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기승전은 전치사 부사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맨 마지막에 결을 지우지 않은 이유는 내가 3초 동안 한 문장 말하는 것이 아닌 3분이든 10분이건 30분이건 길게 얘기할 때는 요 결에 관한 부분을 까먹을 수가 있어요. 청중들이 잊고 뭐 얘가 그때 근데 이 얘기 왜 한 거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강조할 겸 다시 한번 말해주는 겁니다. 여기엔 당연히 육하원칙이 들어가야 되고요. 자, 스토리텔링을 할 때 기본적으로 육하원칙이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육하원칙은 뭐부터 말한다? 무조건 언제를 먼저 말한다. 그리고 기승전결은 결기승전결로 한다. 대부분 이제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요 전을 약간 previous 식으로 해서 1분짜리 혹은 30초짜리로 해서 먼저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뭐 주인공이 예를 들어서 막 위기에 처했습니다. 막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피를 흘리고 있죠. 그 다음에 10년 전으로 넘어갑니다. 그 말은 즉슨 전이든 결이든 간에 먼저 조금 보여주고 나서 얘기를 풀어나가는 거죠. 전이나 결을 먼저 보여준 경우 100% 드라마든 영화관은 똑같습니다. 3년 전, 10년 전, 그 일로부터 몇 년 전, 몇 년 후 육하원칙에 의해서 언제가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집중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좀 미소부터 나오는 것을 보면 그 시절 저는 좀 행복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스토리텔링이 내 얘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 얘기처럼 말할 수 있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어디서 강조를 하는지, 어디서 약하게 말해야 되는지, 뭐가 중요한지, 어떤 것으로서 나를 집중시킬 건지, 나에게 집중시킬 건지를 체크해야 됩니다. 육하원칙에 의해서 언제를 먼저 말합니다. 누구나 그렇듯 저 역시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 언제가 먼저 나왔죠? 그쵸? 어린 시절. 어린 시절이라고 한다면 대부분 뭐 미취학 아동도 마찬가지지만 뭐 초등학생 이렇게 볼 겁니다. 중학생까지 볼 수도 있겠죠. 청중에 따라서. 공감대를 먼저 만듭니다. 그리고 나에게 집중을 시킵니다. 언제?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면 어디서, 뭐 왜, 무엇을, 누가, 어떻게. 이거는 자연스럽게 녹여나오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책을 한번 살짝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태어났던 1960년대는 서울이라고 해도 어려운 사람이 지금보다 훨씬 많았습니다. 저 역시 그런 가정에서 자랐죠. 다행히 끼니를 굶지는 않았으나 단 한 번도 풍족했던 적은 없는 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스토리텔링을 할 때 언제가 먼저 나오게 된다면 사실 풀어내기도 쉬워요. 당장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자, 제가 한번 키워드를 드리겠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뭐가 먼저 떠오르세요? 중학교 3학년 때 학교 생활 떠오르지 않나요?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놀던 시절? 그쵸? 스토리텔링이 편할 겁니다. 당장 지금 최소 5문장, 6문장은 바로 쓸 수 있을 거예요. 편하거든. 힘들죠? 만드는 건 힘들죠? 중3 때 없었던 일을 만드는 건 힘들어요. 하지만 중3 때 있었던 일, 고3 때 있었던 일, 대학교 3학년 때 있었던 일, 30대에 있었던 일, 33살, 43살, 43살, 45살, 39살 때 뭐뭐 했을 때 얘기할 수 있죠. 스토리텔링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이 아닌 무조건 언제를 먼저 말해라. 언제, 어디서, 왜, 무엇을, 누가, 어떻게. 요 순으로 말하면 됩니다. 그래서 참고는 책을 보면서 사실 하면 좋습니다.